어디 잠깐 방문하고 제 가방을 받았어요. 가방을 받았는데, 음. 어? 야, 이거 그거 아니냐? 레이저? 어? 뭐야? 아, 오버워치 가방 안에 같이 넣어줬나 보네. 리미티드 에디션. 어? 비트 주세요. 어? 어, 좋은데?
누구도 말을 안 해요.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그 와중에. 잠깐만요. 이거 집안에서는 분명히 쓰기 좋은 아이템인데, 아니, 분명히는 집안에서는 쓰기 좋은 아이템은 맞아요. 어. 아, 집안에서 분명히 쓰기 좋은 아이템은 진짜 분명히 맞는데, 쓰고 나가기에는 약간 좀 무리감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오버워치가 써있는데? 아, 내가 보기 이렇게 써야 돼요. 내가 보기에는 이렇게 써야 그나마 내가 보기에는 진짜로 진짜, 진짜 패션 아이템 쓰지. 솔저 빙의 해가지고 이렇게 써야 좀 쓸만하고요. 오버워치 헤드셋 괜찮네. 아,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좀 줄인 다음에, 어? 어? 이렇게 줄인 다음에, 아, 이거를 근데 쓰고 나가는 건 약간 조금 무리감이 조금 있어 보여요. 진짜 오버워치를 사랑하면은 가능한데, 이거 레이저 맞죠, 여러분? 레이저 거 맞죠? 헤드셋, 레이저 헤드셋 존나 좋네? 존나 비싸네? 좋았어. 중고나라 각 십만원 각 십만원에 팝니다. 팜팜. 이거 얼마야? 마우스. 야, 되게 가볍다? 이거 데스헤더죠? 저 이거 알죠? 데스헤더.
마음이 커지고
마우스 패드까지 나는 또 오버워치야. 대박이지? 키보드! 키보드 찾아보자. 키보드, 키보드, 키보드 있을 것 같아. 키보드!
너를 좋아하고 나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말을 안 해.
어씨. 키보드는 없네? 없나? 어? 뭐야? 어? 뭐야? 기대되는데? 블리자드 배지? 오! 어, 간지나. 이거 이제 옷에 달고 다녀야 되나? 어, 괜찮은데요, 이거? 교복 마이에 달고 다니면 될 듯. 아, 내가 평소에 이거 달고 다니는 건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 조금 내가 보기에는 별로고. 이건? 뭐야? 오버워치 스냅백 지렸네. 와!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린 서로 좋아하는데 누구
오버워치 도끼가, 와, 도끼가
누구도 말을 안 해요.
어, 좀 간지나는데요? 어, 좀 간지나는데 이거? 괜찮은데? 어? 오버워치 마크까지. 어, 좀 작은 것 같아요. 근데 저한테 이건 제가 보기에는 좀 머리 좀 작으신 분들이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좀 머리가, 제가 머리가 피가 안 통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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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가 피가 안 통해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 누구 누구도 말을 안 해요.
뭔 소리예요? 가방 안에 더 이상 들은 건 없고. 근데 가방 이것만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되게 혜자다. 이것저것 되게 많이 들어있네요. 마우스, 헤드셋. 헤드셋은 제가 그냥 집에서 가끔 게임할 때 어, 쓰고, 마우스, 어? 배지. 어우, 지렸네. 어우, 혜자네. 아직 아, 헤드셋. 아, 여러분들 막 지금 많이 헤드셋을 탐내하시네, 시청자분들이. 아, 근데 키보드 들어있으면 키보드 얼마죠? 잠깐만요. 어? 어, 뭐야? 존나 간지다. 아, 초대박이지 이거.
열두 시가 되면 닥쳐요.
오버워치 키보드,
조금만 서둘러줄래요?
마우스?
나나나나 knock on my door.
야, 십만 원이다.
밤이 되면 돼. 몰래 몰래 훔.
이거랑 오버워치 키보드. 아, 야! 야, 이거 들어있으면 대박 났는데. 안 그냐? 아니, 이거 들어있으면 진짜 대박이었는데. 아, 존나 아깝다. 아, 이거 풀세트다가 이거 진짜, 이거 있었으면은, 야, 근데 이게 뭐 색깔까지 그 나오나봐. 블랙 위도우 들어있었으면은 거의 대박 났죠. 이거 별로예요? 어차피 키보드 부신다고 아예 못 부셔요. 가난해서 저 옛날에도 부셨죠. 어. 오버워치 뭔 피규어 검색을 하라는 거야? 마린 키보드요? 오버워치, 아, 잠깐만요. 마린, 마린 키보드 내가 사줘서 아는데. 다른 가방에 키보드 있는 거 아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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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절대 아니야. 아, 노래 진짜 좋네. 아, 근데 이거 캐, 야, 헤드셋도 좀 괜찮은 것 같아. 뭐 노래 한번, 야, 들어보니까, 어, 되게, 이게 좀 꽉 잡아주는 것도 있고, 소리가 새는 것도 좀 막아주는 것도 좀 있고, 어, 괜찮네. 괜찮아요, 이거.